뭐, 왜 우는 거야? <laughs> 아니, 뭔데?
왜냐면
말해봐, 말해봐. 왜?
왜냐면 내가 팀에서
응. 응.
영.
GG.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런 거잖아.
지켜줘. 징크스만 지켜줘. 징크스 아니야.
아, 뛰었어 뛰었어. 잡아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했고.
좋아요. 팔을 그냥 이게 틀어 막아버렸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엘리 운다고요, 지금?
켰는데
마른 오징어
자책감이 들면서 막 팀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laughs> 안 울어요. 이겼는데 왜 울어요?
아니, 근데 진짜 이겼는데 왜 움?
아, 만원 감사합니다. 리베리님 고맙습니다.
진짜 이겼는데 왜 움?
제가 뭐 이겼는데 왜 우냐고?
너 없으면 이제 망해.
안 울어.
야, 뭐야, 너가 우니까 나도 울 것 같아.
안 울어.
뭐야?
우는 거 아니야. 안 울어요.
뭐야?
아, 악질 분탕 뭐야?
제가 왜 울죠?
안 울어.
잘했는데 하고 5초만
뭐야, 갑자기 왜 울어?
근데 진짜 행복해.
증명했잖아. 그리고 3분할해라.
너도 내가 팀에 민폐인 줄 알아가지고.
롤 세이탄한테 소원 중 하나.
결과로 보여줬잖아 한 잔에.
그런 세이탄들 신경 쓰지 말자.
사이드도 못 이기고 미니언도 못 먹어가지고.
개잘했고 성장했는데 왜 그러냐?
그럼 잘하던지, 그럼 잘하던지. <laughs>
그럼 잘하던지. 야, 이 개새끼야.
다른 사람이면 3분할.
개끼야라고 말할라 했지, 너! 한번 자, 울려볼까요? 한번 울려볼까요? 자, 울려봄.
아니 우리 보상은 있어야지.
세이튼인가요? 왜 웃는 거?
너 왜 자꾸 내 방에서 분탕 쳐?
군대에서 놀러왔습니다.
뭐, 왜 우는 거야? <laughs> 아니, 뭔데?
왜냐면
말해봐, 말해봐. 왜?
왜냐면 내가 팀에서
응. 응.
민폐.
응? 뭐라고요? 왜냐면, 말해, 똑바로, 뭐라고? 어.
막상 말하라 하니까 긴장돼서 말을 못하겠어.
그러니까 너가 민폐라고 생각했구나.
부담돼. 나 갑자기 눈물이 안 나. 너가 부담 주니까 갑자기 눈물이 멈췄어.
야, 자, 다시 울고 와, 그러면. 울 때, 울고 있어. 감정 잡고 있어.
알았어, 감정 잡고 올게.
정상화의
근데 진짜 눈물이 안 난다.
다시 울어.
응.
신리사.
아니.
뭐지? 왜 우냐고 물어보니까 갑자기 눈물이 안 나오는데?
제습기 기능 지리네.
그러게, 이겼는데 울 필요가 있어.
무슨 <laughs> 사이코임?
아니 근데 행복해.
엘리야 너무 고생 많았다.
행복해.
케이비도 너
그래도 어쨌든 오늘 나
울려야 되는데? 진짜 너무
고생 많았다고?
하 그새 꿀 먹느나마 가져다 뒀네.
사랑한다. 너 진짜 고생 많았고 너 진짜 최고의 미드였어. 너가 마음 고생한 거 나 다 알아.
진짜 미친 거임.
그러니 <laughs>
너 지금 나 울리려고 일부러 감동적인 멘트 하는 거지?
왜 내가 먼저 하는 거냐?
너가 많이 많이 힘들어하는 거 알아.
너 진짜 미쳤냐? <laughs> 너 울리려고 지금 감동적인
너 많이 힘들어했잖아.
멘트 할 거야. 뒤졌다.
너 많이 힘들어했잖아.
너는 울리려고 지금 일부러 최고의 원딜러야.
아샤 이게 걸리네.
피아 원장님 덕분에
너무 무서워. 아야야야야야.
덕분에 내일 원장님 반응 맛있을 것 같다.
너 진짜 브론즈까지 찍은 거 대단하고 멋있어.
반응 같다.
최고의 원딜러야.
야, 나도 멋있어.
<laughs> 멋있어.
야. 방송.
너가 너무 멋있어.
아, 배 아파 죽을 것 같아. 살려줘. 살려줘.
아, 오케이.
살려줘.
위에서 피나는 것 같아 좀 살려줘.
오케이, 나 웃음, 나 멈춤. 나 이제 안 웃음.
아, 잠깐만. 실제로 침 흘렸어. 엘리, 내가 다시 감정 잡을 때 불러줘요. 어어어. 감정 잡을 때 불러줘요. 어어어.
<laughs> 버크 먹어. 아이씨, 뭔 감정 잡을 때야.
아니, 왜 잘 안 우냐고. 아니. 야, 이거 잠깐만. 지금 나만 사이코 행동한 거냐, 이거?
일승서사 울음으로 마무리 잘하고 있는데 사페 한 명이 환기시켜버린 망했다.
야, 이거 잠깐만. 내가 이거 엘리 서사 내가 망친 거냐? 지금 나 때문에 지금 유튜브가 날린 거냐?
앞뒤 보띠오 둘이서 누구 운다고
울음으로 희화시킴 크크.
아니, 근데 칭찬 받았잖아. 칭찬 받으면 눈물 안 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뭔가 애들이 마음고생 있었나 봐. 어. 근데 여러분, 제가 사이코패스가 아니고 저는 이제 이 응원을 해주러 간 거예요.
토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엘리에게 영상 편지 남기겠습니다. 엘리야, 너 진짜 너가 마음고생 심했던 거 알아. 어? 근데 괜찮아. 이젠 브론즈 누나가 있잖아.
웃다가 배 아프게 만들어서 아파서 울게 만들려는 거임?
너의 통나무 내가 같이 들어줄게. 뭘 그런다고 울겠냐?